황혜영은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생으로 사십칠 세이며 백오십구 센티미터, 사십삼 킬로그램, 천구백구십사 년 사인조 혼성그룹 투투로 데뷔했으며 활동 당시 특유의 무표정과 패션 센스로 큰 주목을 받았으며 그녀의 패션이 유행이 되기도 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. 이후 이천칠 년부터 개인 쇼핑몰 아마이, 엠에이를 운영하여 씨이오로 활약 오픈한 지 오 년 만에 백억 원대의 연매출을 달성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천십일 년 김경록과 결혼식을 올린 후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쌍둥이 아들을 출산했습니다. 그룹 투투는 원래 삼 인조 남성 밴드로 데뷔할 예정이었으나 당시 앨범 작업이 모두 끝난 후 타이틀곡 일과 이분의 일의 퍼포먼스를 위해 객원 멤버로 황혜영을 급하게 영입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그렇게 일과 이분의 일은 대성공을 했으며 멤버 중 황혜영의 인기는 상당했었다고 합니다. 그렇게 천구백구십사 년 객원 멤버로 데뷔해 천구백구십육 년 뉴투투로 활동, 천구백구십팔 년 오락실이라는 록 그룹으로도 활동하다가 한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는데요. 그런 그녀가 이천칠 년 개인 쇼핑몰을 열면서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. 황혜영은 당시에 대해 서른 살 때 방송국 출입을 딱 끊었어요. 연예계 일에 회의를 느껴 그만뒀죠. 소속사 계약 문제 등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가 너무 컸다. 라며 사물결 오 년 동안 슬럼프였어요. 그러다 쇼핑몰을 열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. 거의 칩거 생활을 했다. 라고 털어놓았는데요. 쇼핑몰 초창기 때는 책상 두 개와 집에 있는 컴퓨터로 시작해 매일 밤 새벽 시장을 돌아다니며 거래처를 뚫는 게 일상의 전부였다고 하는데요. 사나흘씩 집에 못 들어가는 날이 많았으며 아침 여섯 시에 출근해서 새벽 세 시에 퇴근했다고 합니다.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 육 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부턴 조금씩 수익이 나기 시작했고 오픈한 지 오 년 만에 백억 원대 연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다고 하는군요. 황혜영은 이천십일 년 동갑내기 남편인 김경록과 결혼식을 올렸으며 아들 쌍둥이를 출산했습니다. 두 사람의 만남은 이천십 년 모임에서 만났다고 하며 당시 김경록은 마이너스 삼십팔 살이라는 늦은 나이에 만났으니 헤어지면 더 힘들 수 있다 며 황혜영에게 결혼하기 전 동거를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연애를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됐을 당시 황혜영은 뇌종양에 걸려 큰 위기가 왔다고 하는데요. 그런 그녀 곁에서 지극정성으로 병간호를 했다고 하는데요. 김경록은 수술할 때 병원에 같이 갔는데 이 사람한테 내가 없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군요. 이어 황혜영은 자신 곁에 있어주는 김경록에게 이 사람에게 평생 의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 라며 이혼을 함께 하게 되었다고 밝혔는데요. 두 사람은 이천십 년 시월 이십삼일에 첫 만남을 가진 후 일 년 만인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삼일에 결혼식을 올렸다고 하는군요. 황혜영은 과거 예능에 출연해 첫 만남에 말수가 적고 무뚝뚝한 남편의 첫인상이 별로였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. 식사 자리에서 처음 만났다는 두 사람은 아내가 선글라스를 쓰고 있었다.
왜 밥 먹는 자리에 선글라스를 쓰고 오나 싶었다 라고 설명했는데요. 황혜영은 그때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 주사를 맞았는데 한쪽 눈이 시커멓게 멍이 들어 선글라스를 낄 수밖에 없었다. 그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. 자신의 상황을 쿨하게 설명한 황혜영은 선글라스를 벗었다고 하는데요. 저 이미지와는 달랐다 고 고백했습니다. 김경록은 사연을 들으니 털털해 보이더라. 이어 황혜영 역시 처음 볼 때부터 좋아했던 건 아니었지만 헤어질 때 되니 사람 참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. 늦은 나이에 결혼했던 그녀는 임신을 하기 위해 산전관리에 치과 치료까지 철저히 준비했다고 합니다. 그렇게 연인으로 발전해 결혼식을 올렸는데요. 뇌종양 투병 중이었던 그녀는 쉽게 아이를 갖지 못했지만 일 년 삼 개월 사 개월쯤 임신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. 임신 오 개월이 지나면서 자궁 수축으로 사 개월간 병원에 입원해 억제제를 맞았다고 하며 그 부작용으로 폐에 물이 차 출산할 때까지 산소 호흡기를 계속 끼고 있었다고 합니다. 다행히 이천구백십삼 년 십이월 그녀 나이 마흔에 쌍둥이를 출산할 수 있었다고 하는군요. 황혜영의 남편 김경록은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이십일 일생으로 사십칠 세이며 학력은 연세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학사, 연세대학교 정치학 석사, 천구백구십구 년 정치에 입문해 국민의당 대변인을 지냈으며 현재는 벤처기업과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사모펀드 회사의 대표로 재직 중이라고 합니다. 황혜영은 뇌종양 수술을 한 지 구 년이 지났다고 하는데요. 그녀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수술 당시 절개할 수 없는 위치라 제거할 순 없었고 사이즈를 줄여놓고 평생 관리해야 한다 라며 너무나 감사하게도 사이즈가 많이 줄어 이젠 잘 보이지도 않는다고 해요 라고 자신의 건강 상태를 공개했습니다. 힘든 시간을 보냈을 그녀이지만 성공적인 사업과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녀가 대단한 것 같은데요. 지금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다방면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응원합니다.